많은 사람들이 용서하기를 거부한다. 그들은 용서하기를 거부하면서 아픔을 계속 유지하려고 한다. 그들이 그렇게 하려는 이유는 그래야만 나를 아프게 한 가해자가 고통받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내가 백의 아픔을 느껴야만 나를 아프게 한 가해자는 천의 아픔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내가 더 이상 아프지 않으면 나를 아프게 한 가해자는 아무런 고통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내가 더 이상 아프지 않으면 세상은 나의 아팠던 사건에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이고 세상이 나의 아픔을 모르면 나를 아프게 한 가해자는 아무런 벌도 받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나를 아프게 한 가해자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용서를 거부하며 아픔을 유지하려 하지만 아픔을 유지함으로써 고통받는 것은 가해자가 아니라 나 자신이다. 가해자가 나랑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일지라도 내가 느끼는 고통이 나의 고통을 보면서 느끼는 가해자의 고통보다 훨씬 크기 마련이다. 그러니 용서를 거부하면서 가해자를 고통받게 하려는 나의 복수극은 언제나 득보다 실이 많은 실패작으로 끝나기 마련이다. 나는 가해자에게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복수하고 있다. 사람들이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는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것만이 내가 피해자라는 사실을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기 때문이기도 하다. 피해자는 언제나 가해자보다 힘이 약하다. 가해자보다 힘이 강하면 피해를 당하지 않았을 것이다. 힘이 약한 피해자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랴. 힘이 약한 나는 가해자의 잔인함과 피해자인 우리의 억울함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바란다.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지지해주고 옹호해주기를 바란다. 세상이 우리를 구제해주길 바란다. 그래서 용서하기를 거부하면서 고통을 지속한다. 그들은 구제받기 위해서 고통을 지속시킨다. 그러나 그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있다. 사실은 고통을 끝내는 것이 그대로 구제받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중심에는 자신이 정의로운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도 있다. 내가 용서하기를 거부해야 가해자가 벌을 받을 것이고 그것이 사회정의가 실현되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힘이 약한 피해자가 생각하는 사회정의를 실현하는 길이다. 사람들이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는 자만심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가해자인 그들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오판이다. 내가 그들을 용서해주지 않아도 그들은 용서받는다. 그들은 신으로부터 용서받기도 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용서하기도 한다. 내가 용서하지 않아도 그들은 얼마든지 용서받을 수 있다. 나에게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거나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신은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지 않았다. 내가 가진 유일한 능력은 나 자신을 행복하게 하거나 나 자신을 불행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러니 내가 용서하지 않으면 가해자는 영영 불행할 것이라는 나의 생각은 무지와 자만의 소산일 뿐이다. 사람들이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는 나의 시선이, 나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가해자에게 가 있기 때문이다. 안타깝게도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가해자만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 사람이다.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자기 삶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 아니다. 가해자를 자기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고 있다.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나를 괴롭힌 가해자가 고통으로 일그러지기만을 바라보고 있다. 그들은 가해자가 고통받기만을 바라보면서 자기 자신의 삶을 가꾸지 않는다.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가해자의 삶이 망가지기를 바라면서 자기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고 있다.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인가. 나를 잔인하게 괴롭힌 그들을 괴롭혀도 시원찮을 판에 나는 내 삶에는 관심을 주지 않으면서 나를 괴롭힌 가해자의 삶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 우리가 연예인에게 온통 관심이 쏠려 있는 것과 무엇이 다르랴. 이런 경우 가해자는 나에게 연예인과 같다. 사람들이 용서하기를 거부하는 또 다른 이유 중에는 내가 용서하기를 행함으로써 관계 맺음이 끝나는 것보다는 상처 입은 관계일지라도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경우도 있다. 나에게 상처만 입히고 떠나간 연인이 있지만 그런 연인을 용서하면 그 사람은 영영 나를 떠나는 것이라서 비록 아픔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떠나간 연인을 용서하지 않고 그 아픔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살아야 하는 이유를 고통을 통해서 찾는 것이 아니라 기쁨을 통해서 찾으시길. 특수한 경우도 있는데 어린아이들은 타인의 행동이나 반응을 자신의 행동의 결과 혹은 자신의 행동과 관련된 결과로 받아들인다. 아빠가 나를 때리는 것은 아빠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내가 나쁜 아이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래서 가해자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가해자에게 용서받으려고 한다. 가슴 아픈 일이지만 사람의 발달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인지라 아이 스스로 무언가를 할 수는 없다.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성숙해서 이런 부모가 생기지 않도록 교육하고 계몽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런 일을 방지하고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 사회가 구축하는 것도 중요하다.
모든 인간은 온 우주의 자식으로 존중받아야 마땅하다. 우리는 모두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러니 우리에게 잔인한 상처를 입힌 가해자는 벌해야 마땅하다. 부모라고 가족이라고 외면하거나 부정해서는 안 된다. 가족이라고 눈 감아서는 안 된다. 눈 감아주는 것은 용서하는 것이 아니다. 용서하기는 잘못에 대한 응당한 벌을 받았을 때에만 가능한 것이다. 그러니 나를 괴롭힌 가해자를 벌하라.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가혹한 형벌을 내리라. 내 마음이 온전하게 만족할 때까지 벌하라. 내 내면에서, 내 마음에서. 그렇게 마음이 흡족해진 다음에야 그들을 용서하라. 그들에게 사랑을 전하라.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을 받으라. 인정과 존중을 받으라. 그들을 용서하는 것이 곧 나를 용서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을 용서하면 내 마음이 자유로워진다. 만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나쁜 짓을 했다면 그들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라. 사과할 때는 정중하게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말해야 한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는 사과가 아니다. 내가 무엇을, 어떤 잘못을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말해야 진정한 사과가 이루어진다. 그래야 상대방의 마음이 움직인다. 용서하기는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리고 진정한 용서란 결국 아무도 잘못한 사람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용서하기를 받아야 하는 사람도 없고 용서하기를 해야 하는 사람도 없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